배우 박서준이 김비서가 왜 그럴까로 로코 장인에 등극할 모양새다. 박서준은 TVN 수목드라마 김비서 가 왜 그럴까, 정은영 극본, 박준하 연출에서 모든 것을 다 갖춘 재벌 2세이자 세상에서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남자 이영준으로 분해 열연 중이다. 웹소설, 웹툰에 이어 드라마로 탄생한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원작의 인기 탓에 방송 전부터 기대와 우려를 한몸에 받았다. 무엇보다 자칫 비호감으로 비칠 수 있는 자법 캐릭터, 웹툰 원작 드라마의 낮은 안방 선호도는 걱정을 키웠다. 하지만 박서준이 연기하는 이영준은 마치 모니터를 뚫고 나온 듯 원작 속 캐릭터를 3D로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. 유들유들한 미소와 넉살스러운 연기는 소설 속 이영준이 살아 움직이는 느낌을 선사할 정도. 여기에 김미소 역의 박민영과 보여주는 호흡은 9년을 함께 한 부사장과 비서 그 이상의 모습. 시청자는 이영준 김 미소를 향한 응원의 마음으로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더욱 즐겁게 시청하고 있다. 그동안 마녀의 연애, 힐미 힐미 그녀는 예뻤다 쌈 마이웨이까지 로맨 코미디와 만나 강세를 보여온 박서준, 여러 작품을 통해 쌓은 경험과 연기력이 더해져 만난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박서준을 로코장인으로 끌어올렸다. 첫 방송 이후 TV 화제성 드라마 부문, 출연자 화제성 모두 1위를 기록한 김비서가 왜 그럴까와 박서준, 그의 완벽한 캐릭터 소화력이 많은 이야기를 남긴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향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. 또 한 번 위, 박서준 인생 캐릭터, 경신을 기대케 한다. 조혜련 기자 사진는 TVN 카피라이츠 TV 리포트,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